경험적으로 허드렛 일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일을 시키지 않는 것이 좋다. 자, 오늘은 땅콩 사건부터 나오네요. 552페이지 그 중간에 보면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원래 이 말의 어원이 신은 디테일에 있다 이 말에서 따온 말이라는 거예요. 무언가를 할 때는 철저하게 해야 한다. 세부사항이 중요하다. 그래서 신은 디테일에 있다. God is in the detail 이라는 표현에서 유래하였다 라고 나옵니다. 이거 밑에 이제 땅콩이 담긴 봉투를 그냥 주는 거하고 조그만한 그릇에 담아서 주는 거하고는 다르다. 제가 즐겨가는 냉면집이 있습니다. 냉면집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막국수집이었어요.
음,
최고산 면옥이라고 저기 수성못 가는 골목길에 있습니다. 맛이 괜찮았는데 이번에 보니까 오랜만에 한두 달 만에 갔는데 가격이 10,500원으로 올랐어요. 막국수 한 그릇이. 원래 저기 맛이 괜찮은 집이라서 뭐 불만 없이 먹었습니다. 먹었는데 거기 보니까 그 집은 식초를 오뚜기 사과 식초를 병째로 여기다 있던 게 딱 넣었습니다.
테이블 아,
테이블에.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더라고. 그리고 아주 허름한 집도 아니거든. 그 집은 여름에만 딱 하고 날씨 좀 쌀쌀해지면 문을 닫아버려.
와, 언제 가세요? 빨리 가야겠네.
그러니까 1년에 한 6개월 정도 하나? 뭐
8개월, 8개월 같아요.
와.
날씨 추워지면 딱 닫아버려. 주차장도 넓고 건물도 괜찮은데 버려. 그럴 정도로 여유가 있는 집인 것 같아요. 근데 왜 <laughs> 어떻게 사과식초가 이렇게 딱 있는지 이해가 안 돼, 나는. 그리고 그 돈을 받는데 10,500원이면 뭐 아주 비싸진 않지만 그렇다고 싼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그거를 뭐 조그만한 유리병 같은 데다가 그렇게 담아 놓을 수 없나? 저기 5,000원짜리 짜장면 파는 집도 그건 하는데 왜 여긴 이럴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름은 최고산이지만 그때 최고산이라는 게 산이 식초잖아.
아.
최고의 식초를 대접한다는 건가?
근데 어때? 대기업.
근데 어떻게 대기업
대기업.
자체 식초도 아니야.
최고의
어떠냐?
맞네.
대기업이야.
<laughs> 그러니까 좀 이상해.
냄새.
옥도산 면허로.
물론 이 집은 잘 먹고 잘 살 거예요. 그래 여전히 그 손님들이 많긴 한데 아주 대단한 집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장님이 그거가 눈에 안 들어올 리가 없는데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그냥 음식 맛 때문에 먹기는 하지만 대접받는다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그거 하나 때문에. 뒤에 또 저기 안전사고 난 저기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철골 공사 중에 이 사람 이렇게 저기 세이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험적으로 허드렛 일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일을 시키지 않는 것이 좋다. 당장 해고하라는 뜻이다. 근데 우리나라는 해고할 수가 없습니다. 쉽게. <laughs> 자, 철골 공사 중에 한 사람이 8m 높이에서 떨어져 갖고 뇌진탕으로 죽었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반드시 헬멧을 쓰고 나면 밴드를 턱에다가 묶고 허리에 있는 보호줄을 작업 안전줄에 반드시 걸어놓고 일하라고 교육을 했대. 근데 경찰이 와서 보니까 이 사람 모자 쓰고 이거 묶는 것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안전작업줄을 걸지도 않았대. 그러면은 또 여기 한겨레, 여기 노조나 한겨레에서는 책임을 안전관리자나 건설사 사장에게 돌리는 습성이 있다. 정말 그럴까? <laughs> 이 유치원생도 아닌데 안전수칙을 지키고 있는지 누가 졸졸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 이게 진짜 이게 전부 사장이나 안전관리자한테 책임을 돌려야 될 문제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깊이 고민이 됐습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유치원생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짜로. 와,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일들이 실제로 벌어져요. 실제로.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일하는 것 같은 겉으로 볼 때는 지금 이 사람의 죽음을 누구한테 탓을 할 거예요, 사실은. 물론 뭐 법적으로 이런 사고가 나면 요새는 뭐 중대재해 뭐 무슨 법 이렇게 해가지고 뭐 대표가 잡혀 들어가고 뭐 별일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뭐 그거는 법이니까 그렇다 손 치더라도 그렇다고 뭐 이 사람의 죽음이 누군가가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누구나 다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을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 당연히 해야 되는 거를. 우리도 사실 이렇게 당연히 해야 되는 것들 절차를 잘 지켜서 일단은 뭐 퀄리티 높은 그 진료나 이런 건 둘째치고 일단 사고는 안 나게 해야 돼. 근데 우리도 그런 일이 있을지 몰라요. 이거는 이 사람 웃을 <laughs> 일만은 아니고 우리도 한번 이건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디테일은 아주 거창한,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신은 디테일에 있다 이러니까 뭐 엄청나게 막 꼼꼼하고 그건 것도 있지만 기본을 안 지키면 이런 그 디테일한 것들을 지키지 않으면 이런 엉뚱한 데서 사달이 나는 이런 일들이 우리한테도 종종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겸허하게 저도 오더 실수를 종종 합니다. 우리 이 과장이 고생을 좀 하지요. 디테일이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디테일이 나도 약한가 봐.
원내 모니터 앞에 악마는 하나 써붙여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면 악마랑 신이랑 같다는 거예요. 내 얘기는. 디테일을 진짜로 살리면 진짜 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환자들한테 눈빛 하나, 말투 하나, 안내할 때 문을 이렇게 열어준다든지, 그리고 그 다음 순서까지 모셔다 드린다든지, 허리가 불편해가지고 쩔뚝쩔뚝 하면은 바로 가서 부축을 해준다든지, 이런 거는 사실은 뭐 이걸 매뉴얼에다가 써놓으면은 좀 구질구질 하긴 하지. <laughs> 그런 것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은 정말 좀 거시기 한 것 같고, 그게 진짜 마음에서 나오면 그런 게 진짜 디테일이 되지 않을까. 근데 그런 걸 또 하지 않으면 또 그 악마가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신과 악마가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내가 보기엔 똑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저는 599페이지에 99페이지야.
500?
59?
네, 나는 평등주의가 싫다? 라는 제목에 세이노가 한 말이 있는데 이 내용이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모두가 잘 사는 평등주의가 아니라 평등은 기회 평등이 되어야 되고 결과의 불평등을 인정하고 소득 격차를 당연히 받아야 되니까 결론적으로는 내가 돈을 열심히 벌고 뭐 할 거면 조금 일을 열심히 해라 약간 요런 주제의 얘기였거든요. 약간 앞에서도 피보다 진하게 살아라 라는 세이노의 말을 조금 제일 맞는 파트였지 않았나 생각하면서 읽었고, 읽으면서 아, 열심히 노력을 좀 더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어요. 뭐 일이든 뭐 다른 뭐 실질적인 거든 그렇게 하면서 읽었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다음을 찍어주세요.
다음 저 과장님이요.
그럴 줄 알았어. <clears throat> 그럴 줄 알았어. 네. 저도 평등주의, 그러니까 저도 평등주의는 좋아는 하지만 실현 불가능하다. 뭐 기회 평등, 사실은 기회 평등도 아니고 우리가 보통 뭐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기울어진 운동장이다라는 것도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 기회도 평등하게 주어지지 않아요. 현실은. 근데 받기를 원하죠. 대부분 다 노력하지 않고. 그래서 노력하지 않는 자에게 평등은 가지 않는 것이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좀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553페이지 보면 우리 이제 여자분은 미혼 분들이 있으니까 성공한 남자를 본 거예요.
아하하, 그렇죠.
근데 이거 돈의 성공도 세노는 지금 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부자가 되는 거를 지금 성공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반드시 그렇다는 얘기는 안 해요. 근데 이제 자기가 부자가 돼 보니까 부자가 되고 싶은 인간들은 내가 얘기하는 거를 따르든지 그런 거를 하는 놈을 잡든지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면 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예전에 어른들이 보면 저 사람을 이제 남자를 데리고 오면 술을 끝까지 먹여봐야 된다.
하하하하.
네.
술 취했을 때 취중 진담이 나오고 그 사람의 태도가, 삶의 태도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이제 내시경이나 이렇게 마취 후 깨어날 때 보면 그 사람의 보통 때의 행동들 그런 것들이 나오면 그게 무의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자기는 이미 쌓인 거예요. 이게 무의식이보다는 자기들이 평상시 행동이 습관화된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운전할 때 보세요.
아,
응.
그 다음에 물건을 살 때를 보세요.
물건 살 때.
물건 살 때?
물건 살 때는 뭐예요?
꽁꽁?
나는 그래봐요. 이게 뭐냐면 이제 살 때 그냥 기분으로 계획 없이 그냥 팡팡 사는지 아니면 꼭 필요한지 따져보는 사람인지 그런 걸 보시라고. 그러면 물건만이 아니라 다음에 어떤 선택을 할 때도 그 사람은 그런 행동을 할 확률이 높아요.
음,
여기 좀 추가를 하자면 나는 물건 살 때도 잘 보시라.
음.
남이 그러니까 폼 내는 거 좋아하고 하면 그 사람은 허칠애가 많다. 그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운전할 때, 술 먹고 꽐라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마취 깨는 거를 볼 수 있는 경우가 좀 없으니까 그건 좀 예외를 쳐도 물건 살 때, 그리고 주위의 사람을 대할 때를 잘 보세요.
혹시 그 다음 병원 가면 우리가 저기 그 내시경 센터가 있으니까 혹시 남자친구가 있으면 꼭 데려오세요.
싸지.
알겠죠? 그래서
그리고 그의 부모님들도 왜냐하면 이게 진짜로 나는 좀 생각하는 게 사람들이 은연중에 배워서 하는 게 많거든요.
너무 웃겨. 잠시만.
대부분 다 가정교육이라는 게 많은데 부모님의 성향이 안, 뭐, 물론 그게 싫어서 안 닮은 사람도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묻어난 경우들이 많거든. 그래서 그런 걸 좀 보셨으면. 그리고 시자들은 무서워요.
뭐?
예,
시, 시. 아, 시.
시자들은 무서워요. 저는 뭐 저도 어떻게 보면 뭐 우리도 뭐 집사람한테 시자, 근데 저는 시자들은 무서워요. 그러니까 딸 같은 며느리는 없어요. 가족 같은 직장도 없어요. 가족은 집에 있어요. 저는 그래 보거든요. 가족처럼은 할 수 있어. 같은은 아니에요.
음.
우리가 에너지를 쓰고 처럼 할 수는 있으나 같은은 아니라. 같지는 않거든. 김씨고 이씨입니다. 맞죠? 남씨고 이씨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상처 안 받아요. 그러니까 일하면서 상처받는 것보다는 일하면서 그 우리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 자, 기본만 잘 지킨다면 그게 상처받지 않는 일을 충분히 할 수 있고 내가 더 일하면서 행복함도 느낄 수 있고 거기에 대한 내가 뭐 그 대가를 받았을 때 베네핏을 받았을 때 더 충만감을 느낄 수 있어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저의 민우의 개똥 철학입니다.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하나하나 끝까지 다 우리가 보면 지나가다가 보면 밑에 바닥에 쓰레기 있는 줍는 사람이 있고요. 그냥 그걸 그대로 밟고 가는 직원도 있어요. 이거 그냥 태도예요. 삶의 태도. 그리고 기본적으로 환자분한테 잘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냥 그냥 하는 사람이 있어요. 차이 납니다. 아니라고 얘기 못 해요. 근데 보면 일에 욕심이 있거나 사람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 거를 보면 그거를 따라해요. 그래서 자기가 체득화 시킨다고. 그런 사람은 분명히 어딜 가든 뭘 하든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그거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고. 특히 우리 보면 근데 누구라고 얘기는 하는데 보면 환자분들 좀 힘드신 어른들이나 이러면 정말 잘 붙어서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잘 안내해 주는 사람이 있거든.
음, 음.
완전 어제도 그래요. 어제 사실 어른이 왔는데 이제 귀가 잘 안 들리시고 우리 병원에 뭐 몇 년 전에 왔다고는 얘기했는데 보니까 안 왔어. 우리 집이 아니야.
<laughs>
근데 그냥 계속 얘기만 할 것이냐, 적극적으로 붙여주고 얘기할 것이냐. 사실은 어제 그래가 결국은 내가 방과에서 나왔어요. 내가 자꾸 들리니까. 근데 왜냐면 어른이 귀가 잘 안 들리니까 앞에서는 그래도 안 들리시니까 크게 얘기해 준 건데 다른 사람이 볼 때 안 좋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허겁지겁 가니까 진짜 잘 안 들리시고 좀 난감한 상태에서 대기 환자분들은 많고 할배는 여기 왔다 하고 하니까 없고 민증까지 냈는데 보니까 아니고 약은 타고 싶은데 비뇨기과 약이고 우리 집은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 어디 모시고 들어가서 저기 조금 내서.
그래서 할배 딱 잡고 3층으로 그대로 모셔다 드렸어요. 제가 3층까지 같이 갔다 왔거든요. 왜냐면 이제 여기 가세요 하는 것보다 사람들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가세요 하는 것보다 진짜 할배 그냥 그대로 팔 딱 안고 해가 엘리베이터 앞에가 3층 앞에까지 딱 모셔다 드리고 왔거든.
예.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나는 근데 그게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들도 보고 있잖아요. 맞지? 그러면 충분히 나도 앞으로 50년 정도, 50년, 한 40년 정도 늙으면 귀가 안 들릴 수도 있겠죠. 그러면 좀 젊은 사람이 좀 잘 안내주면 얼마나 좋을까.
음, 그래. 음,
그 생각은 우리 아버지도 잘하면 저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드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는 거예요.
맞아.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까지는 해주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그거 안 어렵잖아. 뭐 우리 2층, 3층, 뭐 1층 나는 어렵다고 생각 안 하거든. 조금 내가 조금만 뛰면 금방 갔다 오니까.
그렇지. 그거 뭐 단 1, 2분이 사람의 차이를 만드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눈이 들어오는 거잖아.
그리고 뭐 보스지만 알겠지만 어른들한테 얘기할 때 난 조금 촌말 비슷하게 써요.
그치?
아버님 뭐 해드릴까? 내가 어떻게 해드릴까? 그러니까 안 해준다고 해주고 싶어서 붙은 사람이라는 느낌을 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나는 당신들 편입니다.
그래.
내가 어떻게든 당신 도와줄 거예요. 아니면 뭐 해줄 그런 이미지 많이 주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마음을 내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 중심으로 조금만 가준다면 그러면 우리가 더 뭐 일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좀 더 좋은 사람이 되지 않을까, 좋은 에너지를 뿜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요?
예.
그래, 가는 대로 가자. 뭐 가는 대로 가봐. 어쨌나 뭐 어차피 one two 아니면 one 아니면
음. <laughs> 저는 160, 아, 100, 아니, 619페이지 심청이는 효녀가 아니었다.
나도 그래.
이게 처음 이걸 봤을 때 심청이는 어릴 때 배웠을 때 말로는 효녀였잖아요.
음,
그래서 효녀 심청.
음,
지금도 저는 심청이 하면 효녀 심청이 이렇게 말이 나오는데 읽으니까 심청이는 효녀인가 밑에 보시면 심청이는 효녀가 아니라는 시각에서 주장되는 내용들은 자기의 목숨을 바쳐 아버지의 눈을 뜨게끔 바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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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읽으면서 엄마가 옆에 있길래 엄마 만약에 엄마가 어디가 진짜 아프고 하는데 내가 엄마한테 줄 수 있는데 그거를 주면 내가 죽어 라고 하니까 엄마는 싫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죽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왜? 그래도 엄마는 엄마의 인생이 있고 엄마의 삶이 있잖아 하니까 똑같은 거라고.
음,
엄마가 10달 동안 품어서 진짜 금지옥에 키웠는데 그거를 주고 네가 죽는 거는 엄마는 삶의 이유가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러면 내가 만약에 내 새끼를 낳았을 때는 어떨 것 같아 하니까 저희 엄마가 단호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니의 새끼지 내 새끼는 아니다. 내한테 1순위는 니지 네 새끼가 아니다. 네 새끼는 그냥 니의 새끼일 뿐이지 나는 그냥 손녀, 손자 이 존재지 내가 뭘 그냥 이쁘다 내 새끼의 새끼라서 이쁘다 이건 있지만 그런 건 안 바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역시 우리 엄마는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사고방식을 갖고 있고 이런 사람 진짜 깨인 사람이구나라고 하면서 저도 잊고 있던 이야기를 엄마가 한번 하시더라고요.
음, 음.
중학교 친구인데 결혼을 좀 일찍 했어요. 일찍 했는데 유산이 3번인가 되고 진짜 열심히 몸 관리를 해서 병원에 10달 동안 누워있다가 아기를 낳았는데 2달 만에 하늘나라를 가버렸어요. 아기가 낳았는데 놓자마자 경대병원 가서 있는데 경대병원에서 한 번도 안아보지를 못했대요.
우와.
아기를 놓고 나서 그 아기를 천사가 된 아기를 안아보지를 못했는데 저희도 이제 아기는 나았을 텐데 라고 했는데 모임에서 이제 좀 잘 안 나오고 해서 있는데 제일 친한 친구가 저랑 제일 도수 받으러 오던 친구가 그 친구랑은 정말 친하고 저랑도 친한데 천사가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
음,
라고 하니까 태어나자마자 좀 안 좋다고 해서 경대병원을 갔는데 경대병원에서 검사가 끝나고 나서는 교수님이 그냥 포기를 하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거라고 지금 이렇게 수많은 기계들을 달아놓고 이렇게 있는 게 이 아기가 생명이 다할 때까지 이것밖에 안 된다고. 눈을 깜빡거리는 것도 기적일 거고 손짓 하나 발짓 하나도 기적일 거고 호흡기 없이는
아유, 마음이 아파라.
음.
살 수가 없을 거고 한마디로 그냥 강제로 숨만 붙여놓은 상태? 그렇게 해서 근데 저도 그 상황이면 포기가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그냥 살려놓겠다고 했는데 2달을 조금 못 살고 하늘나라로 갔어요. 그거를 엄마가 얘기하면서 그때 엄마가 뭐라 하더노 그래도 가는 효녀 엄마가 근데 그 말을 제가 이제 혜정이 애기가 죽었대 천사가 됐대 이러니까 저희 엄마가 제일 먼저 했는 말이 효녀네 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 말이 나는 내가 알던 우리 엄마가 맞나? 어떻게 말을 저렇게 할 수 있지? 이 생각이 들어서 엄마 진짜 왜 그래? 엄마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라고 하니까 그 애기는 나를 비유를 하면 네 새끼이지만 네 새끼가 그렇게 되는 거는 너무 속상하고 힘이 들고 하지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내 새끼 고생 덜 하겠구나. 내 새끼 조금만 아프면 일어날 수 있겠구나. 근데 저 애기가 10년이고 20년이고 살았을 때 내 새끼는 100년, 200년은 늙어갈 건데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엄마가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아, 엄마의 마음은 다르구나. 엄마라는 존재는 그렇게 달라지는구나라고 전 느꼈거든요. 근데 심청이 그런 거를 이제 나이가 31 막 이렇게 되고 이 심청이를 다시 보게 되니까 시각이 진짜 바뀌어서 저도 과연 심청이가 효녀는 아니다. 내 목숨을 바치고 아빠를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좋은 일인데 그 아빠는 딸 없이 나머지의 일생을 살아야 되니까 그 슬픔을 생각하면 차라리 그냥 이렇게 봉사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이 되게 생각을 많이 바뀌게 하거나 이런 별 생각도 아니었던 이 심청이를 이 문단을 읽고 나서 바로 이렇게 바뀔 수가 있구나, 생각을 이렇게도 해보게 되고 저렇게도 해보게 되는 책이구나라는 걸 또 느꼈어요. 어제 읽으면서.
아, 좋은 관점이네요. 마이크 조금 더 더.
아, 네. 저는 553페이지에 저 성공할 남자 고르는 법인데 이거 좀 재밌어서 이렇게 유심히 봤는데 전 요거를 읽으면서 그 상대방 배우자를 생각하는 것도 있겠지만 저 스스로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좋은 사람인가라는 생각도 들면서 여기서 그러면서 저도 이제 만약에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으면은 555페이지에 나는 내 자식들이 내게 불효를 하면 내 잘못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자식들이 못돼 먹어서 그렇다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 않는다. 요런 말인데 저도 만약에 미래를 생각하면 요런 마음으로 자식을 키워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해요. 본보기가 돼야 되는 부모가 필요하다 생각하고 또 여기서 또 보면 제가 요즘 운전을 하는데 아직 저도 미숙해서 깜빡이도 켜고 나름 매너 있게 하는데 그런 거 보면은 또 여기서 또 보면은 막 끼어들고 이런 게 사람의 또 인성이 나타나나 싶기도 하는 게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전에 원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좋은 사람을 어떻게 만나냐고 했을 때 저는 좋은 곳에 가면은 좋은 사람이 있지 않냐고 했는데 제가 원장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원장님 그게 아니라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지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이 그런 말을 해서 제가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래서 그랬습니다.
멋진 말입니다.
<laughs>
그때보다는 지금 좀 좋은 것 같습니까?
네, 조금은요. <laughs> 나름 노력하고 있으니까. 네.
정말 좋은 남자 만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전혀 남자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처럼 사는 거예요. 나 혼자서라도 정말 좋은 사람, 누군가가 전혀 필요하지 않은 것처럼 사는 사람이 좋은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진짜 부자가 되려면 돈이 전혀 필요하지 않은 사람처럼 사는 것이 돈이 따라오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